이게 아닌데, 머리병인데, 약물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그런데 어느 날 돌고 돌아 돌아서 자연에서 답을 찾다 하는 그 슬로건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극심한 우울증, 간접 경험자가 아닌 직접 경험자가 말한다, 이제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수년 전에 극심한 우울증 때문에 약 십 년 정도 우울증 약을 먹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우울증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여러분들 앞에 서 있습니다. 처음부터 우울증이 발병한 것은 아니고 제일 처음에 공황 발작이 있었고, 그 다음에 불안장애가 있었고, 또 몇 달 뒤에 불면증이 있었고, 제일 마지막 단계인 우울증이 제일 마지막에 왔단 말입니다. 공황장애, 불안장애, 불면증, 요것도 제가 넘어야 될, 넘지 못하는 거대한 정말 산과 같았는데, 이 우울증이야말로 제가 낫고자 하는 그 의욕, 그 마음을 꺾어버리고 그 삶을 포기하고자 하는 그런 쪽으로 제 마음을 이끌고 가, 갔었기 때문에 우울증을 극복하는 이것이 정말 가장 큰 힘든 시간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던 중에 지금 광주 하나통합의원의 전홍진 박사님을 만나면서 그 자리에서 이 공황장애, 불안장애, 우울증, 불면증, 그 중에서도 특히 이 우울증은 정, 정신과적인 머리병이 아니라 소장의 문제 때문에 우울증이 온다는 것을 설명을 들으면서 이게 아닌데, 머리병인데, 약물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이런 자연식물식과 단식을 통해 가지고 소장을 해독하면서 장이 부활되면서 우울증이 낫는다, 이런 설명을 들으면서 제 마음에 들어지는 생각이 이래가지고 낫겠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하게 됐단 말입니다. 이래갖고는 절대 안 낫는다. 좋은 약을 개발해서 약을 먹고 치료가 되는 것은 제가 상식적으로 이해가지만, 제 장을 비워서 장을 해독해 가지고 우울증이 낫는다. 꼭 배가 간지러운데 등짝을 긁어주는 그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제가 정말 참 믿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제가 이제 그 방법을 선택해 가지고 약 한 달 정도가 지났을 때 저는 완전한 우울증에서 완전히 벗어나 가지고 정말 병이 걸리기 전 단계 제가 건강하고 행복하고 내 미래를 정말 던지고 싶어하는 그 젊음이 제 마음에 순환하는 것을 발견하면서 이 우울증이야말로 그냥 머리병이 아니고 약물 치료도 받지만 이 장을 해독하는, 소장을 해독하는 방법이야말로 우울증을 근본적으로 극복하는 방법이다 하는 것을 이제 알게 됐습니다. 그걸 알고 난 뒤에 이 방법 아니면 이 방법이 우울증을 낫게 한다, 이제 그런 생각으로 바뀌었단 말입니다.
지금 현재 우울증 때문에 고생하시고 계신 분이나 또 약물 치료를 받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그 약물 치료와 함께 여러분들의 장을 한번 해독해 보십시오. 제가 그 장 청소를 하면서 제 장 속에 어마어마한 그, 어, 제가 냄새를 맡을 수 없는 많은 그 숙변들이 빠져나오는 변기통을 통해서 그것을 확인하면서, 야, 내 장이 이렇게 썩은 물질이 제 장 속에 있어 가지고 그, 그게 우울증이든 불안장애든 공황장애든 불면증이든 역학관계가 뭐 성립되는지는 잘 몰랐습니다만은 병이 안 낫겠다. 근데 그것이 빠져나오는 그 냄새를 맡으면서 한편으로는 시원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 악취를 맡으면서 말입니다. 아, 병이 낫겠구나, 그런 느낌을 가졌습니다. 지금 현재 극심한 우울증 때문에 고생하고 계시다면 여러분들 삶 속에서 식습관을 개선하면서 자연식물식이나 단식을 통해서 장청소를 통해서 여러분들 장 속에 있는 유익균, 비피더스균과 같은 유익균이 부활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을 한번 선택해 보신다면 극심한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공황장애, 불안장애, 우울증, 불면증이 어, 치료되, 치료가 되고 난 이후에 제가 가졌던 직업을 다 버려버리고 이곳에다 약 육천 평의 땅을 사고 건물을 짓고 우리나라 최초로 공황장애, 불안장애, 우울증, 불면증 자연치유센터를 건립하고자 이제 제 삶, 남은 삶을 어, 선택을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연식물식과 같은 단식을 통해서 장을 해독하면서 많은 우울증을 가진 분들이 건강해지는 것들을 보면서 제 마음에 참 흡족한 마음도 가졌습니다. 지금 현재 그런 질병에 노출되어 있다면 현대의학의 약물 치료와 함께 장을 해독하는 시간들을 가져보신다면 여러분들 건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